싸늘한 찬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겨울날, 종종걸음 치던 발걸음 절로 멈추게 하는 길거리표 별미. 그 왕 중의 왕은 바로 호호호 호떡. 쫄깃한 껍질 속 아찔한 꿀맛, 한겨울에 더 맛있는 호떡의 모든 것. 전통과 예술의 거리 인사동. 인사동 거리 주름잡는 명물이 있다는데 굽이굽이 끝없이 이어진 줄 쭉 따라가 보니 이거 숨차 숨차 만리장성 뺨칠 만큼 기나긴 줄. 그 끝에 당당히 선 인기 폭발 주인공은 대체 무엇인고 하니?
호떡 먹으러 왔어요.
모두 한 목소리로 애타게 부르짖는 그 이름 호떡. 지글지글 자글자글 호떡 익는 소리와 달콤한 냄새가 기다리는 사람들 애간장 태운다. 한 개의 호떡을 먹기 위해 사람들 그 모진 추위와 기다림을 견뎠단 말이던가. 인내는 쓰지만 열매는 달다 그랬는데 오랜 기다림 끝에 차려진 호떡 맛은 어떨까?
한 사십 분. 원래 기름에 되게 범벅하는 것 같은데요. 하나도 안 느끼하고요. 되게 고소한 듯 하면서 맛있어요. 끝, 끝맛이 되게 좋아요.
입에서 살살 녹는 호떡, 그 맛은 국경도 없다. 터번 쓴 외국인도 호떡 맛에 반했다. 어우, 사랑해요 호떡.
Well, very good.
맞아, 맞아.
It's very nice.
밤은 깊어도 호떡의 인기는 사그라들 줄 모르는데 아찔하게 뜨거운 호떡 한 입 가득 베어물면 매서운 겨울 추위 한 방에 날아가고 꽁꽁 언 몸과 마음 사르르 녹는다. 대체 그 호떡 안에 뭐가 들었길래 사람들 입맛 확 휘어잡았을까나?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이는 반죽이지만 그 속에 비밀이 있다. 적절한 배합 비율 지켜 제대로 부풀린 반죽이 호떡 맛 좌우하는 결정적 요인. 그 맛은 세계가 인정한다.
호떡 저기 해가지고 미국도 붙이고 그래. 얽어가지고. 음. 찹쌀하고 옥수수 가루가 많이 들어가니까. 그리고 불 조정을 잘하고 손맛이 있으니까.
호떡 맛의 또 다른 비밀은 바로 손맛. 말끔한 정장 차림의 나비 넥타이, 흐트러지는 매무새의 주인공은 바로 튀는 호떡집의 튀는 사장님. 단정하게 앞치마 메고 거울에 비춰보는 것이 장사 개시 전 첫 일과. 반죽 떼서 속 채운 다음 익숙한 솜씨로 빚어 철판 위에다가 척척 올려놓는 걸 보니 이제서야 호떡집 사장님 자세 나오네요. 뜨끈뜨끈한 호떡 하나씩 구워내기 무섭게 사람들 발길 줄을 잇고
맛있게 드시고요.
맛은 기본이요 친절도 만점인 사장님 서비스에 참새 방앗간 그냥 못 지나치듯 호떡집 단골 고객 오늘도 이곳에 발을 멈춘다.
일부러 안 먹고 왔어요.
아, 그랬어요?
예, 이거 배고파가지고.
밥보다 더 맛있잖아요, 솔직히.
맛도 맛이지만 저 사장님의 어떤 그 손맛, 손끝이 참 좋은 것 같고요. 그 정성이 담겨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저도 이 호떡을 보면서 이 단순히 먹는 게 아니라 어쩌면 어떤 예술품을 먹는 것 같다는 그런 착각도 들고요.
호떡이 아닙니다. 예술입니다. 이 예술 호떡에 사연 있다는데.
어, 주식에 좀 제가 손을 대가지고 거의 한 십이억이라는 돈을 제가 손실을 보고 진짜 한때 뭐 막 죽을까 막 참 좌절에 빠져 있, 있다가도 소자본 가지고 뭘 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. 그래서 딱 생각한 것이 호, 호떡이 딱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바로 이거구나 그래가지고 호떡을 제가 시작하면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.
눈물 젖은 호떡으로 새 인생 사는 사장님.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 끝에 최고의 호떡 만드는 데 성공했는데 맛이 전부가 아닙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호떡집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? 예, 예.
이젠 호떡도 배달 시대. 식지 않게 포장한 호떡 들고 고객이 찾으면 어디라도 간다. 고객이 오케이 할 때까지 감동 서비스는 끝이 없다.
아, 호떡 배달왔습니다. 전화요금, 전화로 저한테 주문하셨죠? 네. 그래서 제가 전화요금으로 백 원을 제가 환불해드리는 겁니다. 한, 한 개라도 배달을 해주거든요. 왜냐면은 각 점포에서 한 사람씩 있다 보니까 먹으러 못 나오는 거죠.
호떡집에 불났다는 말 바로 이럴 때 쓰는 말 아닐까? 경기도 별난 호떡집에 사람들 몰리는 이유는 바로 색 다른 맛이 있기 때문. 형형색색 컬러풀한 퓨전 호떡 인기 급상승 중인데 향긋한 쑥 호떡에 몸에 좋은 야채로 만든 호떡, 아이들 입맛에 딱인 피자 호떡까지. 변하는 시대에 맞게 호떡도 변신을 시도했는데 보기 좋은 떡 먹기도 좋다고 빛깔 고운 호떡들 불티나게 팔린다. 연세 지긋하신 어르신은 향긋한 쑥 호떡에 취하고
피자 호떡도 있고 야채 호떡도 있고. 어, 나고요.
한편 개구쟁이 꼬마들은 어떨까? 피자 호떡에 정신 쏙 뺏겼다.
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쑥호떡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젊은 층 학생들이 좋아하는 피자 호떡이나 야채 호떡 있고, 기능성 호떡인 칼슘 호떡이 있습니다.
칼슘 호떡이라고 쇼?
치즈하고 칼슘이 들어간 호떡이고, 이쪽은 피자 호떡이고.
치즈 호떡 맛있다. 어우, 맛있어요. <laughs>
아니 장사하다 말고 어디 가세요?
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 아, 옆집에 홍보 좀 한번 해보려고요.
퓨전 호떡의 맛을 알리기 위해 발로 뛰는 홍보 선택.
안녕하세요. 호떡을 개발을 했거든요.
예, 예.
한번 드셔보시고 평을 좀 해달라고.
예.
과연 시식 결과는?
음, 굉장히 맛있는데요. 피자 냄새도 나고 향긋한 것 같아요.
발로 뛴 품평의 결과는 이구동성 대만족. 야심한 겨울밤 따끈한 옛맛 되찾아주는 호떡. 변함없는 추억의 다른 이름 든든한 호떡이 있기에 이 겨울이 즐겁다.